경주거리 천육백 미터 국산 오 등급의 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전체 고른 출발 속에 바깥쪽 십일 번 로즈블릿과 십사 번 퀸업, 안쪽에서는 일 번 에코화이트와 이 번 알파킹이 치고 나오면서, 치고 나오면서 먼저 선두권 장악하는 일 번 에코화이트입니다. 에코화이트를 앞세우고 이 위 그룹 십사 번 퀸업과 안쪽에 이 번 알파킹, 사 번 천년의 울림 세 마리가 뭉쳐지고 있습니다. 그 뒤에는 십일 번 로즈블릿과 오 번 다크템플러가 오, 육 위를 형성하면서 선두그룹 여섯 마리로 형성됐고, 이마신 뒤에서 오 번 다크템플러와 함께 팔 번 티즈파워가 중간 그룹을 이끌고 있습니다. 십 번 낙원대로는 이제 바깥쪽 칠 위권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, 중하위권에는 칠 번 매력덩어리와 육 번 파이널 프런트, 가장 뒤쪽에 삼 번 가오와 구 번 에이스 질주, 십이 번 행복코리아가 뒤쫓으면서 이제 삼 코너 선회하기 시작합니다. 일 번 에코 화이트는 계속해서 반마신, 일마신 정도 앞서면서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. 네 마리가 뭉쳐지는 가운데 십사 번 퀸업과 사 번 천년의 울림이 격차를 좁혀나고 있고, 안쪽에서는 이 번 알파킹과 팔 번 티즈파워가 팽팽하게 사, 오 위를 형성해 있습니다. 이마신 뒤에서 십일 번 로즈블릿이 육 위로 달리고 있고, 안쪽 십 번 낙원대로가 칠 위로 달리면서 이제 사 코너 중반을 벗어나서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일 번 에코 화이트 근소한 우세를 지켜가면서 직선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만 바깥쪽 십사 번 퀸업의 걸음도 좋, 좋습니다. 일 번 십사 번 안쪽에 팔 번 세 마리의 삼 파전 속에 한가운데 근소하게 우세를 지켜가고 있는 일 번 에코 화이트, 바깥쪽 십사 번 퀸업 계속해서 도전해 나오고 있습니다. 남은 거리는 이백이십 미터에서 선두 싸움, 안쪽은 팔 번 티즈파워 삼 위권 일 번 에코 화이트와 십사 번 퀸업의 두 마리의 싸움 마지막까지 계속됩니다. 일 번 십사 번 두 마리 그 한가운데를 파고 나오는 육 번 파이널 프런트가 사 위권입니다. 선두는 팔 번 티즈파워로 바뀌었습니다. 팔 번 육 번 일 번 십사 번, 팔 번 육 번 일 번 십사 번, 팔 번 육 번 십사 번 일 번. 종반 혼전 속에 팔 번 티즈파워가 모습을 드러내면서 선두로 부상했고, 이 위는 육 번 파이널 프런트, 그리고 선두 다툼을 벌였던 이 두